안녕하세요. 가성비술꾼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맛으로 사랑받는 위스키 맥캘란 12 트리플 캐스크 가품도 그만큼 교묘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발견된 가품 트리플 캐스크를 정품과 외관, 병, 라벨, 향, 맛까지 비교 분석하겠습니다. 내용이 많아서 1부와 2부로 나누어 영상을 제작하였어요. 이미 1부를 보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2부도 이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빠르게 정보를 접하세요. 1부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병목의 실링의 인쇄 상태를 보겠습니다. 가품은 삼각형 인쇄 일부가 아주 미세하게 불량한 것이 보입니다. 이건 아주 자세히 보셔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품은 이렇습니다. 삼각형 모양이 일관성 있게 깨끗하고 또렷하게 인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병 앞쪽 라벨 상태를 보겠습니다. 가품은 모서리 쪽 부착 상태가 불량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품은 부착 상태가 말끔하니 깨끗합니다. 병 뒷면에서 안쪽으로 보겠습니다. 가품은 병 안쪽으로 아무런 정보가 보이지 않습니다. 정품은 병 안쪽으로 생산 로트 번호와 병입일 코드가 보입니다. 이제 병을 거꾸로 뒤집어 흔들어 보겠습니다. 가품은 거품이 많이 나고 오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품은 거품이 금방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집에 자외선 플래시, UV LED가 있으면 병 표면에 스티커를 한번 비춰보세요. 정품은 건물 모양 이스터 엘키 하우스에서 형광 물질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품에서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아요. 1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2부 영상에서는 위스키 색깔, 향, 맛, 코르크 마개 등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